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한번 브롤스타즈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옆에 계신 분은 머구무님입니다. 자, 핫존 1대1대 1대 1대 1을 해볼 건데 과연 누구랑 매치가 붙게 될지 궁금하긴 하네요. 자, 맵은 우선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럼 바로 출발해보자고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get it!
에!
머구무님 영상에도 지금 올라가는 중이고요. 머구무님 대사 쳐주세요.
예.
머구무님은 사실 목소리가 잘 안 하시고
<clears throat>
어쨌든 시작해볼게요.
제 작은 팬이에요.
저 지금 에드거 대 에드거가 붙었어요.
제 작은 팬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이 맨날 영상 찍는 각인데 아무래도 와이파이가 잘 터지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잠시만, 잠시만. 이건 예상 못했는데? 이건 예상 못했? 아씨, 진짜.
차지를 하셔야죠.
가보자고. 아니, 저 자꾸 2대1 하는데요? 어잉.
2대2인데요, 거긴.
어잉. 알아요. 아까 2대1 했어요.
저 지금 하나 차지했습니다.
뒤질 뻔한, 뒤졌다. 갑시다, 내려가요, 내려가. 갑시다.
오, 애들 왔다.
Let's go.
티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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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저 위험해서 레전드로 찍어야 돼.
아, 너무 위험한데?
아, 하이퍼차지 못 써야 되나?
우리가 지금 그 심한 차이로 지고 있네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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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에반데 차이.
세상에.
난 가야겠다, 그냥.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가야 돼.
아, 하이퍼차지 내가 하이퍼차지 제가 실수를
나도 가야 돼. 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진짜. 죽었다, 그럼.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저희가 지금 핫존에서 이런 생각이 솔직히 별로 재미없어요. 솔직하게 말해.
핫존은 재밌.
그래서 저희가 제일 잘하는 지금 쇼다운을 해볼까 생각 중인데 어떡할까. 사실 솔쇼가 제일 재밌긴 한데 요거 하고 싶은데 노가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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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가웃?
뭐가, 아.
노가웃? 기? 기기?
예, 예.
아니, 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나 브롤볼 요즘에 5대5가 나왔더라고요. 맵이 크더라고요. 바로 let's go.
예.
아, 그리고 오늘 브롤 처음 하는 건데 제 TMI 알려드릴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에드거고 머구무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캐릭터는
서지입니다.
둘 다 제일 잘 쓰는 것들도 이것들이에요. 근데 예, 못 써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계정은 두 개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실제로 본계에서는 5만 정도거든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두 개 샀고요. 많이 올려놨어요.
잘해놨어요. 수비는 유치하지만 준비는 좀 악마야도 약간 맞춰서 이대로
예.
예, 나이스.
우리의 민혁 씨가 골을 넣었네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디바고,
아씨, 와이퍼. 아, 아니. 레드 와이퍼를 못 보는
오케이, 이겼다. 저거 잘하시네. 자, 이제 5대5 브롤볼은 이런 모드고요.
이건 5명이 다 죽네.
제가 왜 서지로 뜨는지 아시는 분? 아시나요?
스타드로 픽. 아씨, 짜증나.
스타드로, 빡치던 벌써. 다음은 듀오 쇼다운.
안전온.
안전센터입니다. 미션은 오늘 굳이 안 깰게요. 그냥 하는 거니까.
예.
알았어요. 빨리 할게요.
기다리고 있다.
Let's go. 하고.
아씨.
이렇게 됐다, 됐다. 가자!
아우, 듀오 쇼다운에서는 우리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인데.
아, 듀오 쇼다운은 진짜 이기고 싶은데. 솔직히 다른 거는 별로 욕심 없어요. 듀오 쇼다운은 좀 이기고 싶다.
위아래.
오래 걸리고 있구나. 이거 서지랑 좀 약간 싫어져.
너무 왜 아프냐고.
너무
아야, 아. 콜트당. 이래야지. 내가 죽겠네.
딱 해야 되네.
어머나! 어머나! 죄송합니다.
다시 깨보고. 저 근데 원래 게임할 때 말 잘 안 하는데 말하니까
혼자서 긁히면서 그러네.
혼자
둘만의 데이트를
이제 카메라가 가는
열심히 가지고,
저기
데이트가 안 좋게 끝났나 보네요.
이거
오, 죽여버려.
안녕하세요.
아, 오지마! 아, 뭐야.
나 갑자기 팽이 튀어나!
이 친구가?
저희가 지금 최강이에요.
이 친구 하나 더 있지, 근데.
최강이에요. 최강 됐어.
친구 하나 더 있어. 콜레트도 데이트를 해주네.
우리 최강 됐어. 이리 일로 일로.
아, 살려줘!
좀 센데? 좀 센데?
어? 아, 죽어! 아, 잠깐만. 아! 그렇지!
어디 어디 어디
오, 일로 와. 이, 어디 가? 어디 가? <laughs>
오. 아, 아주 가뿐하게 이겨버리고.
이 정도는 뭐.
자, 다음 맵 갑니다. 다음 맵이 브롤볼 레티나.
껌딱지예요, 껌딱지.
상대팀 골대에 골을 넣어 득점하세요. 먼저 2점을 넣거나 시간이 종료될 때까지 상대보다 많이 넣으면 승리합니다.
다들 알지 않을까요?
되는데 Let's go! 네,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을 위한 설명인데 그렇게 부정을 확 그어버리시면.
짜증나네. 죄송합니다.
슛. 자, let's go, let's go!
아!
어우.
홀리몰리를
깨민, 깨민, 깨민. 레이드.
홀리 달려.
가가지고 갈렸어요, 얘.
내 이름이 왜 조로잖아.
여러분! 아까 포도 아스트로는 좀 참아주세요, 좀. 참아줘요, 좀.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잘할 수 있어.
저희가 못할,
그리고 제 이름이 왜 조로자라면은 그냥 사촌 형이 막 지어줬어요.
사촌 형이 조로예요. 조로? 조로. 조로. 그냥 그게 뭔 뜻인지도 몰랐어요. 조로가 그거예요.
아,
나 녹화 끝낼 뻔했어.
그러면 이제 2편으로 다시. 나 왜 트로피 7개 깎여? 장난해. 나 7개 깎였다고요. 진짜 바보 같네. 잼그랩이에요. 다음 빨리 하세요.
아니, 알겠어요. 짐그레이 뭐라고요? 미쳤다고요?
아니요? 빨리 준비해요.
이런 싸가지. 저희가 사실 재민이다 보니까 게임 시간이 있어요. 2편으로 올 수도 있어요. 다 소개를 못해서. 근데 내일은 또 맵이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네. 아마 근데 이런 영상 올리는 건 조회수가 한 많이 나와도 한 10정도밖에 안 나오던데.
왜 그러냐면 아주 잘 알 것 같아.
예.
사람들이 내 영상을 소개시켜주고 있는 거나 알고리즘을 끌고 보는 것 같거든요.
와, 참 바보 같은 소리예요.
같은데?
저 아니에요.
같아.
저 멀쩡멀쩡 그랬어. 바보 같아.
아이고,
아, 먹어야지 뭐해. 아, 진짜.
아니, 와이파이! 레드 와이파이!
레드화이트가 바보 같아.
뭐라고 와이파이가 아니라 레드 와이파이.
<laughs> YT가 뭐야.
와이파이 이러고 있어.
아니, 뭐해. 아, 진짜 바보 같은.
오, 진짜.
아, 살려주세요.
와! 먹어요!
아, 구토.
먹어요!
아, 마마마, 하마마, 하마마.
먹었어요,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아, 돼지라 와, 아!
하나만 먹을게, 얘들아, 미안해. 어, 그렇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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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하냐, 진짜.
아, 뭐하냐?
아, 진짜 바보 같네. 헤헤. 이 자식들 나 죽여봐라. 나 어디 있노?
독점해, 독점해, 독점.
아, 오지마, 이 자식아. 오지마. 그렇지. 하늘에서 한번 죽어볼게요.
독점.
아니, 죽는 게 아니고. 끝내.
이제 아직 게임스럽지 않아.
나가기.
다음날 정말 빨리 판타지 못하네.
부상 좀 봐.
아, 그 하이스트, let's go.
하트. 아, 잠깐만. 캐릭터 좀 바꿔야겠다. 하이스트에서
하이스트에서 다이노
최대한 근접이 좋지?
다이노, 다이노.
불 하이퍼차지까지 있으니까.
다이노가 재밌어.
재밌긴 한데.
이거 써야 되는데. 씨.
아.
아니, 화력주만이 나왔는데 잘못 썼네. 씨. 잠깐만. 아니, X 버튼이
그냥 이전 버튼 눌러.
위에 있어. 이전이 뭔데? <laughs> 저 망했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뭘 참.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빨리, 빨리!
미친. Let's go! 씨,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게임 시간이 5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 빨리 소개를 하고 끝내야겠어.
아, 5분 안에 이걸 다 끝내야 하는 슈르륵의 운명이라니.
나 왜 피자 소리가 없어?
헤, 바보 같은 놈.
아, 잘못했어. 미안해, 얘들아. 미안하. <laughs> 미안하지 않아. 히노카미 카구라가 뭐예요? 야옹이라고요? 히노카미 카구라. 그래도 잠깐만, 오케이. 샀어. 이 자식들 다 죽었어. 아, 죽어버렸네, 내가. 에. 하지만 죽는 건 나 자신이야. 어! 아, 나 햄스터. 아, 아니. 미안해. 뭐, 아씨, 우리의 신성한 금고에다 저딴 걸 설치해? 이 자식 죽었어. 죽어, 이 자식아. 안 돼! 저 자식! 아니, 왜 거기다가 궁을 발사하시는 거죠? 진짜 바보 같네. 아, 살려주세요! 자, 간다. 하나, 둘, 셋, 하! 아, 뭐, 아. 아, 진짜 짜증나.
아,
아, 녹아웃에서는 딱 적당한, 뭐야, 이거.
녹아웃은 이겨야지, 녹아웃은 이겨야지. <laughs>
위에 갑자기 최강 우리만 떠가지고. <laughs> 무수진?
코카콜라 맛있다.
크로?
코카콜라
클로우 써야지.
쓰면 또 지
크로우!
냉동 커피잔 알아맞혀보세요.
빨리 해요.
척척 박사님 깨물어 봅시다. 더그 핫도그. 근데 저 이거 몰랐어요. 이 버즈가 신화로 바뀌었더라고요.
크로마틱이 사라지면서 모두 바뀌어버린 거.
그러니까요.
아, 아쉽다. 여기가 딱 맞다. 아, 여기 한번.
Let's go!
아!
아!
<laughs>
그리고 제가 100명이 되면은 Q&A를 하려고 하거든요. 있으시면 좋은 거죠.
하!
어차피 이런 초짜 유튜버에게 물어볼 게 뭐가 있어! 그리고 2명밖에 안 됐는데 뭔 100명이야 이러고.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제가 이런 보고 계시다면 이걸 들으셨겠지만은 아, 죄송합니다.
그럼 지금 이 말을 왜 하시고 계세요?
그러게. 바보 같네.
너무 쉽게 이겼네.
그러게.
<laughs> 왜
<laughs>
이런 말을 하시는 거죠?
이거 원래 바보 같네. 후이. 아이씨, 계속 얘기만 나와.
부부부부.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혹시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다면 즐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